안녕하십니까. 김남일교수의 한의학 역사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김윤식의 동의보감 발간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김윤식 선생은 구한말에 동도서기라는 그 논점을 주장했죠. 그러니까 동양의 어떤 그 정신과 서양의 기계화 문명, 이것을 잘 혼합해서 우리나라의 발전을 기하자, 이런 식의 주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무기에 대한 지식, 특히 이게 우리나라 구국강병하는 데 있어서 무기에 대한 지식이 중요하다, 이런 그 주장을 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분께서 이제 1882년에 임오군란으로 청나라에 이제 파병을 요청해서 흥선대원군을 제거하려고 했었고, 또 갑신정변이 일어났죠. 1884년에 그때 위안스카이에게 출병을 요청했고, 1896년에는 아관파천이 일어나서 또 면직이 되기도 하고, 또 을미사변 후에는 탄핵을 당하고 나서 그 이후에, 그다음에 1919년에 이제 3.1운동이 일어났을 때는 또 일본에다가 독립을 청원해가지고 대일본 장서라는 것을 또 제출해서 3년 집행유예 선고를 받기도 했습니다. 역사의 아주 중심에 서 계신 분이었죠. 근데 이분께서 이제 1916년에 동의보감이라는 잡지죠. 우리가 허준 선생님이 지은 동의보감하고 글자가 다릅니다. 여기 보자가 다르죠. 이거는 일종의 보도한다, 다시 말해서 잡지란 뜻입니다. 동의보감 할 때 보자만 바꿔가지고 이 학술 잡지를 간행했습니다. 1916년에. 이것이 이제 1915년에 전선의생대회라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에 있는 것 같이 전국에 있는 한의사들이 이제 그 당시에 만국 박람회라고 할 수 있는 공진회를 기획을 해가지고 모였습니다. 창덕궁 후원에 모여가지고 그때 전국 단위의 한의사 단체를 만들었죠. 그게 전선의회라는 단체입니다. 그 사진입니다. 그 모여서 찍은 사진인데 아주 유명한 사진이죠. 오른쪽에 있는 사진이. 그때 그 다음에 바로 이 동의보감이라는 이 보자를 갖다가 이제 바꾼 그 잡지를 간행하게 되죠. 그래서 그 잡지에 보면 서문을 썼습니다. 이 김윤식 선생이. 서문 내용이 뭐 그렇게 뭐 아주 재밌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, 원이 사덕을 포관하여, 이게 주역에 나오는 원형이정에 대한 얘기예요. 원형이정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잘 금방 이해는 안 될 수 있지만, 주역에서 건괘를 갖다 설명할 때 원코, 이코, 원코, 형코, 이코, 정한이라 이렇게 해서 이제 만물의 사덕을 다 포괄하고 있다. 이 네 가지의 그 원형이정이란 말이 사덕이라는 뜻입니다. 다시 말해서 만물을 포괄하는 이치를 갖다가 사덕이라고 표현하는 거죠. 원형이정이란 말을. 그 세이들이 각각 편견에 따라 옛사람들의 조각만, 찌꺼기만 고수하고 변통을 할 줄 모른다. 마치 원은 알지만 형을 모르고 이는 알지만 정을 알지 못한다. 만물의 이치를 꿰뚫지 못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다시 말해서 의학의 이치를 잘 파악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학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약간의 비판, 그런 거 볼 수 있죠. 그래서 동서가 이견으로, 이건 이제 동양의학과 서양의학 간의 어떤 그런 갈등적인 모습을 또 이야기했죠. 동서가 이견으로 서로 배척하고 병자들이 쫓을 바를 알지 못하게 되니 이것은 의학이 밝지 못하기 때문이다. 지금의 시정에서 급히 힘써야 할 것 가운데 사람의 생명을 구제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. 동양의학이든 서양의학이든 간에 사람의 병을 치료하는 데 더 관심을 갖자, 이런 식의 말씀입니다. 그래서 그러므로 의학을 높이고 장려하는 일을 가장 으뜸으로 하지 않음이 없다. 이에 국내 의생이라는 게 이제 당시에 의생제도에 따라서 만들어진 그 의생들이죠. 한의사를 지칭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수천 명이 모두 하나의 장소에 모여서 모임을 만들 대회를 열었고, 이게 1915년, 이 글을 쓰기 1년 전에 아까 그 사진에 나와 있던 그 전선의생대회를 표현한 것이죠. 회칙을 상정하여 토론하여 강의하여 의학의 이치를 연구하고 지식을 교환하여 자신을 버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쫓았다. 이 그 새로 펴서 밝히고자 하는 뜻으로 동의보감이라는 잡지를 간행하고, 세상에서 눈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모두 그런 까닭을 알도록 할 것이니 베개 안에 숨겨둔 보물만이 아닌 것이라. 이로부터 말미암아 더욱 일신의 공을 밝혀서 백성들을 고르게 잘 살게 하는 촛불이라는 얘기, 옥촉이 백성들을 오래 사는 영역으로 올라가도록 하여 온 천하의 봄 기운을 수렴시켜 폐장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을 볼 것이다. 내가 비록 늘었지만 이마에 손을 대고 지켜볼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김윤 선생의 글을 이제 보시면 근현대사에서 고대하는 한국의 지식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두 번째가 이제 1915년에 공진회라는 이제 산업 박람회를 기회로 해가지고 창덕궁 광장에 770여 명이 모여서 전선의생대회, 요 아래에 있는 가운데 있는 그 사진이죠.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. 전선의생대회를 개최해서 전선의회라는 한의사 단체를 구성한 그런 상황에서 그 이듬해 이제 동의보감이라는 잡지가 창간이 되면서 신민 백성들의 건강을 돌보는 한의사 역할과 본학술 잡지의 의미, 서양의학과의 협력 이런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